행님 이 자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예. 아, 나 여기 또 왔어! 나 여기 또 온 거 실화냐? 근데 이 털은 뭐예요? 설마 이것도 지름하시려 했어요? 이건 뭐야? 남자? 세 개 먼저 지르면 되겠습니까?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성공하면은 이제 바로 이거 꺼야 되는데? 타라가 진짜, 타라 성공하면 마음 비우고 해야 돼. 어제 그거 한 1시간 걸렸다고? 마음 비우고 해야 된다, 이거. 알죠, 여러분? 이거 먼저 할게요. 맞아요. 기대하는 건 맞아. 근데 기대해버리면은 더 안 되는 것 같아. 아씨, 이거 개망한 것 같은데? 이거 망한 것 같은데요? <laughs> 타라 나왔잖아! 아씨. 아, 이거 큰일 났는데, 이거? 여기다 쓴 것 같은데, 오늘? 키고 하라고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 남타겟? 와, 이거 저번에 그라구스 실패하더니 오늘 성공했다고? 아, 노래도 슬프다. 슬픈 예감은 이런다. 이거 약간 근육 있는데? 봐봐, 이거. 보여요? 약간 근육 있는 거? 아, 아.
숨소리마저 다하는 듯 적막한 두려움 속에
개빡치네은님 추천 감사합니다.
개빡치네요님, 어서오세요. 추천 감사합니다. 저 오빠 매력 있다고? 아, 아.
나 너무 무서워. 108배 중이십니까? 아, 돌진이님 빨리 물 떠놓고 기도해주세요. 나는 물을 마시겠어. 물을 떠놓고 마시겠어. 저 마시겠어요. 하이.
태어날 테니까. So okay, okay. 이기적인 하지만 어떡해. Hey. So okay, okay. I'ma shake it, shake it, shake it like you want my birthday.
왜 벗죠? 갑자기 이상한 조짐이 보였어. 가겠습니다.
Yeah.
원희님 오셨다.
꺼져.
뭐야, 왜 안 떠? 나 이제 확인만 누르면 된다.
Yo, you got it? Don't mess with me. I'm not finished.
나 어떡해? 확인 누른다. 간다. 이거 한 번 더 있나? 확인이?
Uh-oh.
파나마 버프 받고 간다. 아! 간다! 아!
이해투어님 추천 감사합니다.
가자! 제발 가자! 아, 또 실패했어! <laughs> 아, 나 된 줄 알았어! 아, 형님. 아, 약간 느낌이 좋았어. 근데 역시 느낌이 약간. 아, 또 실패했다.
지난후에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.
18개 감사합니다. 이런 18개.
지난후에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.
이런 18개 감사합니다. 이런 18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, 18개.
지난후에님 별풍선 18개 감사.
<laughs>